리베로 2002년식입니다. 엔진은 보통 저희가 small engine, big engine이라고 하는데 small engine TCI 엔진입니다. Sold out. 어제 매입해서 오늘 팔렸습니다. 부식이 아주 심하죠. 네. 이 차가 팔리는 이유가 엔진이 터보 인터쿨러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부식이 심합니다. 트럭에서 가장 중요한 프레임 상태도 좋지 않고요. 타이어는 B급이네요. 오늘 귀한 차량 리베로 초장축 차량을 포스팅했습니다. 리베로 견적 및 수출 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. K카 양진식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